안녕하세요. 저는 광명뉴타운 2구역 앞에서 부동산을 운영하고 있는 초이스부동산 대표 백혜숙입니다. 오늘은 광명뉴타운 재개발 1구역, 2구역, 5구역, 11구역, 15구역의 현황 및 각 구역별 최저가 프리미엄 시세에 대해서 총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동영상을 시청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한국부동산원이 2022년 3월 21일 기준 전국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을 조사한 결과 매매가격은 0.01% 하락, 전세가격은 0.02% 하락을 기록했다고 발표했는데, 전국 주간 아파트 매매가격은 지난주 마이너스 0.02% 대비 하락폭이 축소되었고, 전세가격은 지난주 마이너스 0.02% 하락폭을 유지했습니다. 광명뉴타운 1구역은 2016년 6월 24일 사업시행 인가를 받은 구역으로 투기과열지역으로 지정 전에 사업시행 인가를 받은 구역으로 전매 제한 구역에서 제외됩니다. 광명뉴타운 1구역은 광명 11구역 다음으로 세대수가 많은 3,585세대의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광명뉴타운 1구역은 2022년 2월 28일 동호수 추첨이 완료되었고, 올해 5월 계약서 작성 및 계약금 납부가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일반 분양은 2022년 8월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광명뉴타운 1구역 이사비는 1,400만원이고 이주비 대출은 감정평가액의 40%입니다. 추가 분담금 납부 방법은 계약금 10%, 중도금 40%, 잔금 50%로 1주택 처분 조건인 자나 무주택자에 한해서 중도금 납부는 조합에서 대납해 주어 잔금 시 90%를 중도금 40%의 이자와 함께 납부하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광명뉴타운 1구역은 관리처분 인가를 득하였고 입주권으로 분류됩니다. 현재 광명뉴타운 1구역 취득세는 다주택자나 1주택자와 관계없이 토지세율인 4.6%의 취득세가 부과됩니다. 조합에서 철거 확인서를 발급받아 제출합니다. 양도세는 본 매물을 매수하고 1년 이내 매도 시 양도차익의 70%, 2년 이내에 매도 시 60%, 2년 이후에 매도 시 일반 세율로 과세됩니다.
아래 안내해드리는 매매대금은 조합원 입주권을 매수하는 금액입니다. 매매대금에 추가 분담금을 플러스해서 납부하면 됩니다. 광명뉴타운 1구역 최저가 프리미엄 시세는 39 타입은 3억 5천, 49 타입은 3억 7,800에서 3억 8천, 59 타입은 4억 1,800에서 4억 5천, 74 타입은 5억에서 5억 7천, 84 타입은 6억 4천에서 6억 6천입니다. 광명뉴타운 2구역 일반 분양은 광명뉴타운 내 분양가 상한제가 처음으로 적용되는 구역으로 경쟁률이 높을 것으로 예상되는 구역입니다. 또한 광명뉴타운 2구역 일반 분양은 10년 재당첨 제한에 걸리는 구역인 만큼 조합원 입주권의 장점이 큰 구역입니다. 광명뉴타운 2구역은 전매 가능한 구역이고 2년, 5년 재당첨 제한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비례율은 100.69%입니다. 추가 분담금 납부 방법은 계약금 10%, 중도금 40%, 잔금 50%이고 광명 2구역 입주 시 아파트 취득세는 추가 분담금에 대한 원시 취득세율 2.96%에서 3.16%가 부과됩니다. 광명뉴타운 2구역 최저가 프리미엄 시세는 상가부는 2억 8천, 36 타입은 3억 5천, 59 타입은 4억 8천에서 5억, 72 타입은 6억 1천에서 6억 5천, 84 타입은 7억 9천에 나와 있습니다. 현재 광명뉴타운 5구역은 지난해 12월 6일 관리처분 계획 변경을 위한 정기총회를 개최한 결과 추가 분담금 납부 방법이 계약금 10%, 중도금 40%, 잔금 50%로 변경되었고 비례율도 108.55%로 상승 변경되었습니다. 광명뉴타운 5구역은 전매 가능한 구역이고 학세권 단지입니다. 지하철 7호선 광명 사거리역 역세권은 물론 이마트, 광명 전통시장 등 다수의 인프라가 형성되어 우수한 입지를 자랑하는 구역입니다. 광명 뉴타운 5구역 최저가 프리미엄 시세는 51 타입은 4억 2천, 59 타입은 4억 8천, 71 타입은 5억 8천에서 6억 3천, 84 타입은 7억에서 7억 1천, 99 타입은 9억에 나와 있습니다. 광명 뉴타운 11구역은 광명 뉴타운 구역 중에 대장주 단지로 경기 침체의 영향을 많이 받지 않는 구역으로 대단지로 이루어진 아파트 단지입니다. 광명 뉴타운 11구역 이사비는 3천만 원으로 그중 무상은 1천만 원, 유상은 2천만 원은 무이자 대출로 잔금 시 납부하면 됩니다. 광명 11구역의 2주택자는 이주비 대출은 받지 못하지만 사업비 대출 목록으로 감정가 곱하기 40%의 대출이 가능합니다.
2주택자의 경우 종전주택을 아파트 입주 공고 후 6개월 이내에 종전자산을 처분하는 경우 잔금 시 추가 분담금을 한꺼번에 납부할 수 있도록 조합에서 결정되었습니다. 종전주택을 매도하지 않는 조합원의 경우에는 계약금 10%, 중도금 30%, 잔금 60%의 비율로 추가 분담금을 납부하게 됩니다. 현재 상황은 관리처분 계획 인가를 받았고 이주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 광명뉴타운 11구역 입주 예정일은 2026년 말에서 27년 초로 계획되어 있습니다. 광명뉴타운 11구역 최저가 프리미엄 시세는 59 타입은 5억 1천에서 5억 2천, 74 타입은 6억에서 6억 1천, 84 타입은 7억에서 7억 5천 6백에 나와 있습니다. 광명뉴타운 15구역 입주 예정일은 올해 10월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광명 15구역의 입지 조건은 초, 중, 고등학교가 도보 5분 거리 안에 인접해 있어서 학부모님들의 선호도가 높은 학세권 구역입니다. 생활 인프라가 잘 갖추어져 있고 초중고교가 밀집되어 있어서 향후 학원가가 형성될 가능성이 높고 자녀를 두른 학부모들이 선호하는 구역입니다. 아래 매매 대금은 권리가액 플러스 프리미엄이며 매매 대금은 취득세 납부 기준이 됩니다. 취득세는 아파트 사용 승인이 나오기 전까지 토지 세율인 4.6%가 부과됩니다. 광명뉴타운 15구역 평형별 최저가 프리미엄 시세는 59 타입은 4억 6천에서 4억 9천, 84 타입은 7억입니다. 올려드린 내용에 대한 궁금한 사항이나 광명뉴타운 전구역에 대한 모든 내용은 언제든지 전화주시면 보다 친절하고 정확한 답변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